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님과 함께 사는 사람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열매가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모순이에요. 이 둘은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눔의 삶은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의 핵심적인 요소라 할 수 있어요. 믿음의 열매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올바른 나눔의 삶이 어떤 삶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갓이라는 신과 문이라는 신이 나옵니다. 소위 믿는다고 한 사람들이 구한 것은 복이었어요. 일종의 투자나 투기처럼 신에게 무엇을 갖다 바치고 그보다 더 받으려는 의도였죠. 또한 자신의 불행한 운명을 바꾸기 위해 섞은 술을 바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 공의와 정의 등에 관해서는 전혀 관심조차 없고 하나님을 이용하려 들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삶은 이렇게 내 삶의 욕망과 욕구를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에서 나타난 살과 피를 나누려는 나눔의 모습이어야 해요. 우리는 별로 나눌 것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슬픈 사람과 함께 울어주는 것, 기쁜 사람과 함께 더 기뻐해주는 것도 나눔의 삶이지요. 그런데 나눌 때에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의도와 뜻에 맞게 하나님의 성품으로 나누어야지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기 위해 나누거나 저주의 모습으로 나눈다면 그것은 올바른 나눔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말하는 선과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말하는 선의 겉모습은 같을 수 있지만 그 목적이 하나님이냐, 나의 의로움이냐라는 아주 중요한 차이가 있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죽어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누신 것은 그분의 살과 피였습니다. 예수님의 삶과 죽음의 동기가 바로 우리였던 것이지요. 우리 이 사실을 믿으며 함께 선포해 볼까요? 내가 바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존재하는 목적이고, 내가 바로 예수님께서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목적입니다. 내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살과 피, 즉 말씀을 마시고 먹어 말씀을 듣는 차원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이 되어버리는 삶을 살아야 해요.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도움으로 이웃들에게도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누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종종 전도하는 분들을 보면 특정한 단체나 자기 교회에 출석하기를 강요하기도 하죠. 그런데 어느 교회, 어느 단체에 나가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나누는 것이 전도이고 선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나눈다는 것은 예수님의 성품을 나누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사랑, 용서, 자비와 같은 성품이요. 그리고 우리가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라고 하셨지 축복의 창고가 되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이미 받은 축복을 내 안에 쌓아두지 말고 이웃들에게 계속 흘려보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될지라도 믿음으로 나누기 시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계속 나누어도 차고 넘치는 오병이어의 기적처럼요. 이해가 안 되어도 실행하기 시작하는 것이 하늘의 지혜를 가진 자들의 삶의 방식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과 부의 척도와는 방향과 기준이 다른 하나님의 참된 축복을 우리도 경험해 봅시다. 우리가 나눔의 삶을 살려고 할 때 역시나 사탄들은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들의 주특기인 감정과 생각으로 교묘히 공격하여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실 축복에 대해 의심하게 하고 실행에 옮기지 못하게 하죠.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행동에 옮겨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이 있어야 하고 성령님이 늘 우리 안에 계셔야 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셔야 드디어 나누어 줄 수 있는 권능이 생기거든요. 예수님을 나눈다는 것은 우리가 먼저 예수님의 가르침과 삶의 방법을 경험하고 이웃들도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나눔을 실행했는데 열매가 없다면 하나님의 약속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면서 나누고 있는 것인지 점검해야 합니다. 열매가 없는 나눔을 계속한다는 것은 무의미한 것입니다. 나눔의 삶을 통해 감사한 일들이 생겨나는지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한다든지 하는 열매들을 계속 점검해야 합니다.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라는 말씀이 있죠. 내 의도와 나의 의로움을 빼고 하나님 때문에 선한 일을 하는 것인지 살펴보고 훈련하라는 말씀이에요. 내 의도가 빠져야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만이 잘 드러날 테니까요. 내가 진작부터 했으면 다음에 지금은 바빠서 라는 생각은 사탄이 주는 생각입니다. 지금 결정하고 결단하고 실천해 나가야 해요. 나눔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기로 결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기로 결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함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열매를 점검해가며 나눔의 범위를 확장해 갑시다. 하나님께서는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의 땅 끝은 어디일까요? 우리가 서 있는 지구의 반대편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기서 말하는 땅끝은 지리적 땅끝이 아니라 영적인 땅끝입니다. 내가 무시하는 자, 용서되지 않는 자, 불편한 자, 가까운 관계이지만 사랑할 수 없는 자, 이 사람들이 나의 영적 땅끝입니다. 나의 영적 지도를 그려보세요. 나에게 무엇이, 어느 곳이 예루살렘이며 온 유대이며 사마리아와 땅 끝인지 그려보고 그들을 향해 하나님의 성품을 품고 나눔의 손을 뻗어나가길 소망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